푸짐하고 맛있는 팔도왕 뚜껑 왕입니다요.
춥지 않아?
네.
안녕하세요.
우와, 털 길이만 다르네.
같은 종이라 그래.
아, 아저씨도 창모종이구나.
개가 바뀌었네요.
찬바람 불 때
아이고,
핫초코 밑에.
너희도 헷갈리니? 춥지 않아?
네. 우와, 똑같이 생겼다.
같은 종이라 그래.
머리만 자르면 똑같겠다, 둘이.
머리
안 기르실 거죠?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에.
실물이 너무 멋있어요.
저희가 사실 그렇잖아요, 그죠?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에.
저희가 실물이 나아요.
개가 바뀌었네요.
찬바람 불 때
아이고,
핫초코 밑에.
안 보면 모를걸? 나 몰라. 쭉쭉쭉.
리슨기.
안 보면 모를 텐데. 모르는데.
맛이 색다른데.
야, 머리 털라고 내가 처음 먹어본다 이런 거는. 야, 맛있긴 맛있네.
맛있지?
야, 맛있긴 맛있어.
색깔만 봐도 맛있는 맥주.
맥스 쉽네.
아, 맨날 비와! 아, 짜증나! 아, 맨날 짜증나!
냄새도 심하고
아, 이게 다 습기 때문이야, 이게.
제발 누가 우리 집 좀.
아, 냄새 또 나네. 아, 잠 좀 자자, 이 습기야!
뽀송뽀송 말려드릴게.
야, 이런 데는 여자친구하고 와야지 좋은데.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에.
야, 이쁘지 않냐 이거? 야,
네.
혼자 왔나? 이런 데는 여자친구랑 왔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어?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대.
예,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넘어집니다.
예, 저거 시뮬레이션 액션이에요.
예, 주심 달려갑니다. 뭔가 대단하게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어디서 많이 본 주심 아닙니까?
아, 꺼냈어요.
아, 꺼냈어.
돼지바.
드디어 나왔습니다. 돼지바가 나왔어요. 이 선수들 보세요. 이거 먹겠다는 강력한 의지 아닙니까?
아, 감독도 지금 먹고 싶어서 난리를 치는 것이죠.
네, 감독만 없어요. 다른 사람 다 먹고 있는데 감독만 없어요.
같이 먹고 싶은 것이죠.
5천만의 돼지바.
네, 자 보세요. 이 먹고 싶으면 나가서 사 먹으란 얘기야, 나가서.
뚜껑 없이 라면 맛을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나? 안전하게, 빠르게, 맛있게, 편리하게. 기가 막히네.
What a delicious.
뚜껑이 라면 맛을 지킨다.
What a delicious. What a delicious.
새로 나왔다.
니들이 개맛을 알아?
그 속살로 만든 크랩버거 롯데리아.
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그래, 신토불이.
회의할 땐 다 같이 238 미우리. 놀랍지 않나? 비락식혜는 컵도 있지. 아메리카노. 최신의 몸에 대한 의리. 엄마, 아빠, 동생도 의리. 의리집 의리음료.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팔도의 의리를 지켰다. 광고주는 갑, 나는 의리니까. 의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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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의리 있게 비락식혜 팔도.
버거킹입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햄버거 세트.
네, 세트 하시면 가격은
4달러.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버거킹이에요.
4달러.
더블 패티인데요.
4달러.
이거 세트 메뉴인데.
4달러.
그럼 4,900원으로 하시죠.
오케이, thank you.
말도 안 돼. 버거킹 올데이킹 하루 종일 4,900원.
버거킹 1,000원만 추가하면 패티가 2장.